측근 소식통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임영웅이 서울 마포구에 45억 원의 6층 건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쇼핑센터 지역 근처에 위치하고 교통이 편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07년에 완공되었으며 지금까지 건물의 가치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새로 매입한 건물이 소속사 PC뮤직 코퍼레이션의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 소속사와 남자 가수 사이에 문제가 있나요? 임영웅의 매니지먼트 컴퍼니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임영웅이 소유한 신축 건물은 관리사 명의로 등록되어 서류 업무 처리가 용이합니다. 앞으로 부동산 관련 분쟁이 발생할 경우 관리회사가 남자 가수의 법적 보호를 책임집니다. PC뮤직과 임영웅과의 계약에 추가된 새로운 조항이기도 합니다. 임영웅 팬들의 입장에서도 아티스트 보호를 위해 회사가 제정한 새로운 법률에도 동의합니다. 소속사를 떠난다는 소문이 있기 전에 임영웅은 피드백을 주지 않았습니다. 남자 가수는 현재는 음악 제작에 주력하고 있어 관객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겠습니다. 소속사와의 계약 기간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과 PC뮤직주 대표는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함께 음악을 만들고 서로에 대해 아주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4월 28일 스포츠 경향 취재 결과 임영웅은 지난 3월 서울 마포구 모처 대지면적 289.6제곱미터, 건물 연면적 716.8제곱미터 약 217평 규모의 6층 건물을 45억 원대의 회사법인명 물고기뮤직으로 매입했습니다. 물고기뮤직은 임영웅이 소속된 1인 기획사로 이번 달 소유권 이전까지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2016년 미워요로 데뷔한 이후 2020년 종합편성채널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진에 선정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장년층의 장르라는 편견을 깨고 젊은 층까지 흡수, 1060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계 아이돌로 떠올랐다. 지난해 앨범 히어로를 발매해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